Status of what?
Drop it now! We are gonna die.
We are gonna die. You're gonna die. I'm gonna die. We're all gonna die. Just not today.
Let's drop some lead on those motherfuckers. Reload! Reload! Fire deck is reset! Secure the hatch. Port side ready! Release the anchor.
속도가 늘어졌다가 근데 이게 풀렸어. 또 가.
네.
또 가가지고
그리고 여기도 재밌는 포인트인데 여기가 뾰족하게 또 여기도 튀어나온 부분인데 여기서 탁 맞고 꺾이는 거 보이시죠?
배가 항로가 이렇게 꺾여요.
좁아져.
이렇게.
여기서 또 꺾여요.
여기 또 꺾이고.
예,
자, 그러면서 다시 생각나시죠? 저희가 약 몇 달 전에 그런 얘기 했었습니까? 이상하게 왼쪽 앵커가 잘 안 보인다고.
시사인 보도에 의하면 앵커 양쪽을 다 잘라놨다고 합니다. 없어졌습니다. 그것까지 이제 정확히 일치하고요. 온 다음에 드디어 이제 여기가 40m 등고선인데 여기 와갖고 탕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꺾이면서 이제 위험한 일들이 벌어지는데 이제 요 부분에서 저는 이제 어디서 사고 났느냐가 궁금했었죠. 그건 한번 다음 장에서.
자, 우리가 이 내용도 다뤘습니다. 다 따로 다룬 내용이에요. 배가 승객 1은 소파에서 왼쪽 출입문을 밀고 바다에 떨어질 정도로, 그리고 한 사람은 난간에 날아가서 부딪혀 갈비가 부러질 정도로, 한 사람은 문을 통과해 날아가 복도를 지나 다른 방벽에 부딪힐 정도로. 그러니까 그러면 저렇게 사람이 탁 날아갈도록 채였던 지점이 어디냐? 감독님이 발견한 지점은 여기예요. 여기였다.
산줄기, 해저 산줄기에 골이 패져 있는데 여기가 되게 날카로워요.
여기서
여기에 팍 꺾이잖아요. L자로. 예, 3으로 저희들이 결론을 내린 이유가 생존자의 인터뷰를 통해서인데요.
자, 화물기사 최현수 씨가 있습니다. 이분은 한 달에 3회 이상
예.
그러니까 인천에서 제주 가는 배를 계속 타신 거예요. 화물기사 15년 경력 정도 되시는데 세월호 초창기부터. 네.
이분이 마침 사고 시점에 배 이 지점에 타고 당시 사고 상황을 봤어요.
갑자기 이렇게 틀었거든. 커브를 이렇게 틀었거든.
어, 커브를. 그러니까 몸이 어떻게 됐어요?
왼쪽으로. 예, 왼쪽으로 이렇게 턴하고 있는데 이제 이렇게 돌아가 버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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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지.
어, 어.
이렇게 돼 있어.
이게 왜 중요한지.
네, 다음 장을 보시면 너무 중요한 게 나온 거예요.
몸이
정부는 절대 좌회전 안 했대요. 배 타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돈다는 건 배가 이렇게 돈다는 얘기예요.
요 L자, 예.
배가 L자에서 팍 꺾이는 때 앵커가 여기에 딱 걸리면 여기가 회전축이 됩니다. 마치 낚싯줄에 매달린 물고기처럼 이 조타기에서 회전하는 게 아니라 그 꼭두각시 인형처럼 이런 식으로 붕 회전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안에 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런 식으로 몸이 빙 도는 거죠.
이게 이해가 가셨어요? 틱 이렇게 돌 거 아닙니까? 이렇게. 획.
엉덩이는 자유로우니까 빙 돌죠.
이렇게 돈단 말이죠.
한 바퀴.
몸이 이렇게 돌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L자 항적이 만들어지죠.
거기에 따라 몸이 그렇게 돌았다는 거예요. 이분이 기억하는 건.
네. 두 번, 예.
또 하나. 이건 뭐냐면, 이건 이제 그분의 증언에 의해서 그때 L자 상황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재구성한 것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이것도 다뤘어요. 따로. 이게 말도 안 되는 이런 게 어떻게 나온 거야 하면서 뭐냐면, AIS를 가지고 이 AIS에 따라서 재구성해서 배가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재구성하니까 이상하게 나왔어요. 보세요. 기억하실 텐데.
다가 왼쪽으로 휘는 게 나와요. 왼쪽으로 팍 하고 이렇게 역회전 이게, 예.
자, 보세요. 다시. 배가 한번 텅 튕겨요. 이렇게.
예, 그리고서 왼쪽으로 돌죠.
이게 뭔지 몰랐어. 그때 아, 이게 조작하다가 뭐가 이상하게 제대로 못했나 보다.
예. 예.
이게 이 상황을 말한 거였던 겁니다. 이 상황. 이 상황.
예, 이번 건 두 번째입니다.
꺾인 거.
예, 두 번째 건데 이게 정부 내에서 단언코 말씀드린데 정부 내 관계자들이 제일 애를 먹고 이거 해명하느라고 진땀을 빼고 끝내 거의 해명도 못한 항적이 바로 이 L자 항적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일종의 미스테리로 남았거든요. 나침반이 고장나느냐, 뭐 수신시간 막 궤변을 늘어놓고 그랬는데 결국은 처음으로 이게 설명이 되는 거예요. 이 꺾인 게 데이터가 잘못된 게 아니라 실제로 꺾였을 수 있다, 역회전했을 수 있다. 그게 정확히 요 지점인데 바로 요 지점과 요 산맥에 걸리는 해저 산줄기에 걸리는 지점이 똑같이 일치합니다.
여기가 여기예요.
예.
이 지금 확 꺾이는 부분 있잖아요. 항적으로 남겨서 그 항적을 김 감독이 이렇게 배 AIS 위치가 여기니까 이 배가 AIS 위치를 따라서 움직였는데 그 위치대로 AIS대로 배를 이렇게 그려봤더니 배가 이렇게 움직였다는 거다라고 하고 재구성한 게 이거예요. 이거. 이거 팅 하는 거.
그게 여기서 그 위치가 바로 바로 여기고 L4번.
네.
배가 튕긴 거예요, 한 번.
저는 이걸 그때 파파이스 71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원본을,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판단했어요. 그때도 문제제기했지만 이거 조작하다가 이 앞부분에 L자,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진짜 항적인 거예요. 방송을 계속 보신 분들은 이 내용이 어느 날 갑자기 상상하다 툭 튀어나온 게 아니라 정말 무수한 시행착오와 그리고 지금 쓰이지 않았던 무수한 자료들, 그 중에서 그거를 10번, 50번, 100번씩 보다가 따로따로 놀던 정보들이 이런 결론에 도달한 거거든요. 아주 어려운 지난한 과정을 거쳐서. 근데 이것만 딱 듣고 보면, 야, 그러면 세월호를 앵커로 걸어가지고 넘어뜨란 말이야? 이게 음모론을 주장한다고 할 거예요. 당연히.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에 따르는 질문은 그러면 왜가 따르는 거예요. 근데 김 감독의 역할은 여기까지입니다. 왜는 사실은 정부가 밝힐 일이에요. 우린 조사권이 없으니까.
계속 타신 거예요. 화물기사 15년 경력 정도 되시는데 세월호 초창기부터. 네.
이분이 마침 사고 시점에 배 이 지점에 타고 당시 사고 상황을 봤어요.
갑자기 이렇게 틀었거든. 커브를 이렇게 틀었거든.
응, 커브를. 그러니까 몸이 어떻게 됐어요?
왼쪽으로. 네, 왼쪽으로 이렇게 턴하고 있는데 이제 이렇게 돌아가 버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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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갔지.
어, 어.
이렇게 돼 있어.
이게 왜 중요한지.
네, 다음 장을 보시면 너무 중요한 게 나온 거예요.
몸이
정부는 절대 좌회전 안 했대요. 배 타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돈다는 건 배가 이렇게 돈다는 얘기예요.
요 L자, 예.
배가 L자에서 팍 꺾이는 때 앵커가 여기에 딱 걸리면 여기가 회전축이 됩니다. 마치 낚싯줄에 매달린 물고기처럼 이 조타기에서 회전하는 게 아니라 그 꼭두각시 인형처럼 이런 식으로 붕 회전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안에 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런 식으로 몸이 빙 도는 거죠.
이게 이해가 가셨어요? 틱 이렇게 돌 거 아닙니까? 이렇게 획
엉덩이는 자유로우니까 빙 돌죠.
이렇게 돈단 말이죠.
한 바퀴.
몸이 이렇게 돌았단 말이에요.
Reload! Reload! Fire mechanism reset! You're gonna have to get Port side ready! Release the anchor.
속도가 늘어졌다가 근데 이게 풀렸어. 또 가.
예.
또 가가지고
그리고 여기도 재밌는 포인트인데 여기가 뾰족하게 또 여기도 튀어나온 부분인데 여기서 탁 맞고 꺾이는 거 보이시죠?
배가 항로가 이렇게 꺾여요.
좁아져.
이렇게.
여기서 또 꺾여요.
여기 또 꺾이고.
예,
자, 그러면서 다시 생각나시죠? 저희가 약 몇 달 전에 그런 얘기 했었습니까? 이상하게 왼쪽 앵커가 잘 안 보인다고.
시사인 보도에 의하면 앵커 양쪽을 다 잘라놨다고 합니다. 없어졌습니다. 그것까지 이제 정확히
Status of weapons.
Drop it now! We are gonna die.
We are gonna die. You're gonna die. I'm gonna die. We're all gonna die. Just not today.
Let's drop some lead on those motherfuckers.
그러니까 L자 항적이 만들어지죠.
거기에 따라 몸이 그렇게 돌았다는 거예요. 이분이 기억하는 건.
네. 두 번, 예.
또 하나. 이건 뭐냐면, 이건 이제 그분의 증언에 의해서 그때 L자 상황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재구성한 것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이것도 다뤘어요. 따로. 이게 말도 안 되는 이런 게 어떻게 나온 거야 하면서 뭐냐면, AIS를 가지고 이 AIS에 따라서 재구성해서 배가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재구성하니까 이 상황에 나왔어요. 보세요. 기억하실 텐데.
다가 왼쪽으로 휘는 게 나와요. 왼쪽으로 퍽 하고 이렇게 역회전 이게 예.
자, 보세요. 다시. 배가 한번 텅 튕겨요. 이렇게.
예, 그리고서 왼쪽으로 돌죠.
이게 뭔지 몰랐어. 그때 아, 이게 조작하다가 뭐가 이상하게 제대로 못했나 보다.
예. 예.
이게 이 상황을 말한 거였던 겁니다. 이 상황. 이 상황.
예, 이번 건 두 번째입니다.
꺾인 거.
예, 두 번째 건데 이게 정부 내에서 단언코 말씀드린데 정부 내 관계자들이 제일 애하고요. 온 다음에 드디어 이제 여기가 40m 등고선인데 여기 와갖고 탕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꺾이면서 이제 위험한 일들이 벌어지는데 이제 요 부분에서 저는 이제 어디서 사고 났느냐가 궁금했었죠. 그건 한번 다음 장에서.
자, 우리가 이 내용도 다뤘습니다. 다 따로 다룬 내용이에요. 배가 승객 1은 소파에서 왼쪽 출입문을 밀고 바다에 떨어질 정도로, 그리고 한 사람은 난간에 날아가서 부딪혀 갈비가 부러질 정도로, 한 사람은 문을 통과해 날아가 복도를 지나 다른 방벽에 부딪힐 정도로. 그러니까 그러면 저렇게 사람이 탁 날아갈도록 채였던 지점이 어디냐? 감독님이 발견한 지점은 여기예요. 여기였다.
산줄기, 해저 산줄기에 골이 패져 있네.
여기서
여기가 되게 날카로워요. 여기에 팍 꺾이잖아요. L자로. 예, 3으로 저희들이 결론을 내린 이유가 생존자의 인터뷰를 통해서인데요.
자, 화물기사 최현수 씨가 있습니다. 이분은 한 달에 3회 이상
예. 그러니까 인천에서 제주 가는 배를